수2 루틴 1 54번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항함수 fx가 다음을 만족시킨다. 자, 이때 fx가 는 x의 한 근이 다음과 같을 때, 자, 우리 f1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일단 우리 주어진 조건부터 먼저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. Fx가 일단은 몇 차인지부터 알 수 있는 대목이겠죠. 일단은 x가 무한대로 갈 때, 자, 얘는 무한대분의 어쩌고 꼴이, 자, 는 0으로 수렴해야 돼요. 0. 자, 그 말은 즉슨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더 낮다는 소리일 거야. 작다는 소리겠죠? 즉 fx는 분모가 3차니까 얘는 2차 이하일 것이다. 자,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렇다면 우리 fx를 일단은 2차라고 잡고, 자, 우리 식 한번 세워볼게요. 자, fx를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로 놓고, 자, 이때 우리 자, 분모의 두 번째 식의 분모에 이제 0을 대입하면은 자, 0이 되는데, 자, 수렴하는 극한값은 5이기 때문에 분자 역시도 0으로 가야서 우리는 0분의 0꼴이 돼야 된다. 그러니까 일단은 와닿아야 될 것 같아. 즉 0을 분자에 대입하면은 f의 빵이 일단은 는 빵이 돼야 하므로, 자, f빵 대입하는 순간 우리는 c만 남겠지. 자, 그 c값이 는 0이 돼야 된다. 자, 그래서 c를 없애고 시작할게요. 자, 그 다음 우리 이제 fx가 ax제곱 더하기 bx 나왔으니까 요 식을 다시 한번 분자에 대입해서 나타내면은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ax제곱 플러스 bx가 되니까, 자, 하트 공식 이용해서 우리 쓱싹 약분하면은, 자, 얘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ax 플러스 b, 자, 얘 대입하니까 얘는 얼마 돼? B가 나오겠지. 자, 근데 그 극한값이 우리는 어렵지 않게 5다. 자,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죠? 자, 그래서 fx를 중간 완성시키면은, 자, 얘는 ax의 제곱에 플러스, 자, b가 5였으니까 우리는 5x다. 자, 이제 우리 나머지 조건 하나를 더 이용해서 우리 a 값을 찾아야 될 거예요. 자, 문제에서 한 근이 마이너스 2다. 자, 근이 주어졌다는 소리는 근을 주어진 식에다 우리가 대입할 수 있다랑 같은 말이 되겠지. 자, 즉 우리 마이너스 2가 근이니까 근을 대입하면 f의 마이너스 2가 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. 자, 그럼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얘는 자, 4a 자, 마이너스 10. 자, 요 값이 이제 는 마이너스 2다. 자, 계산하시면은 4a가 8 나오면서 따라서 a 값은 2가 나오겠습니다.
자, fx 이제 완성시킨 다음에 대입하면은 정답 나오겠죠? 자, 일단 fx는 2x의 제곱에 플러스 5x가 될 테고, 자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 f1이기 때문에 자, 대입한 순간 2 플러스 5를 해서 정답은 7, 2번이 정답이겠습니다.